그러면 이제 유방암에 대해서 좀 더 본격적으로 알아볼까 하는데요. 사실 유방암에 대해서 정확한 원인이 없다고 하셨는데 한국 여성에서 갑상선 암 다음에 유방암이 두 번째로 발병률이 높거든요. 그러면 유방암은 정확히 무엇인지 말씀 좀 해주세요.
사실은 그 암이라는 거는 다 똑같습니다. 발생 과정 자체가. 그러니까 우리 몸에 이제 정상적으로 있는 세포 중에 일부가 일단은 그 유전적인 그 돌연변이를 일으키게 되고요. 돌연변이를 일으킨 세포의 모양, 또 이제 성장 속도가 달라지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큰 덩어리를 만들게 돼요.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작게 시작하지만 워낙 성장 속도도 빠르고 주변의 영양분을 다 뺏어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자라면서 주변 조직으로 파고들고, 그 다음에 이게 혈액이나 림프액을 통해서 이제 그 세포들이 떨어져 나가서 다른 데에 가서 이제 그 또 암덩어리를 키우게 돼요.
음. 아, 네.
이게 이제 전이인 거, 거거든요.
음, 저희, 아, 네.
그래서 그 모든 암은 이런 식으로 생기는데, 유방의 경우에는 유방 안에 이제 젖을 운반하는 젖줄이라는 유관이 있어요. 근데 유관을 이루는 세포, 거기에서 유방암이 제일 많이 발생하고요.
네.
그게 원래는 한 층으로 돼 있는데 그게 어, 돌연변이를 일으키면서 모양도 변하고 여러 층으로 증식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 유관을 둘러싸고 있는 그 기저막이라는 거를 뚫고 주변 조직으로 나가면서 이제 유방암으로 발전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.
네. 음.